됐어요 이제. 아, 됐다. 저 이거
퀘스트 조건으로 전직 허가서를 넣어놨나?
좋은데? 그리모로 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저 괜찮네.
한번.
저 이 스킬 알아요. 이거 전에 써봤을 때 괜찮네. 괜찮은 것 같아요.
프리드발 하고 싶으시다면서요?
아니, 프리드발 버릴게요 그냥.
<laughs> 프리드발 하셔도 돼요.
아니, 저 이거 할게요 그냥. <laughs>
아니, 프리드발이 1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혹시 스탯을 힘 20에다가 지혜 4에다 기민함 찍었거든요. <laughs> 망한 거 같죠 이거?
기민함은 괜찮은데 지혜에서 약간 좀 마이너스.
예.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방어력이 갑바에 다 오르죠.
갑바도 오르죠.
그럼 지혜를 찍으면 안 됐었는데. 아, 잘못 찍었어.
남는 시간 동안 한번 오리 잡으러 가보시죠.
예. 아, 그래야겠다.
꿀팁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뭐 됐네요 전직이. 봐봐, 이게 무기를 살 필요가 없다니까 이거. 어차피 무기가 생기네. 잠깐만. 5분 남았다. 5분 동안.
아, 나
5분 동안 이거를 그냥 오리 잡고 하는 게 낫겠다. 갑바라 얻어야 되잖아 저거. 피해 갑옷. 내가 아직 그거를 많이 못 얻어가지고. 레벨이 근데 사람들보다 딸리긴 하지 확실히. 세 발 나가네, 세 발. 와, 개사기다. 아니, 좋은 것 같아 이거. 남았다 해가지고 쓰레기만 남을 줄 알았는데 좋은데? 렉. 아, 유도네 이거. 오, 너무 좋은데? 잘 간 것 같아.
리파일 다시 시켜드릴까요?
예?
리파일 시켜드릴까요?
아니요? 저 이거 좋은데요? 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리파일 시켜드릴 수 있는데.
레벨 올려야 돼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시간 한 땀 한 땀이 중요한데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DP 오랐네. 이것만, 얘만. 보따리 2개 나왔다 제발. 보따리 2개? 안돼, DP 됐어.
아, 제발.
안녕하세요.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머, 토너먼트 무사 미치겠네.
뭐야? 뭐야 여기?
<laughs> 미치겠다.
이런 맵을 언제 만들었어?
와, 뭐야, 토너먼트 했네.
뭐야, 이거 축구 경기장 아니에요 이거는?
잠깐, 나 이거 이런 맵을 내가 개발하면서 본 적이 없는데 님들.
아니 이런 맵이 있어요. 뭔 맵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이거?
힐러다.
아.
뭐야, 그럼 원래 토너먼트 어떻게 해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힐러 치유해드림 이지랄.
이거 뭐예요?
그 이동하는 거.
아, 이동하는 거?
다들 스킬 그만 써주시고, 자, 버거님 경험치 시켜주로 해주세요. 저 바로 대진표 짜보겠습니다.
다들 스킬이 있어요?
<laughs> 두팔님.
저는 시간이 멈춰 있어요. 오늘 긍지가 꺾였어요.
두팔님.
아니 97%인데요?
넌 진짜 어디까지 도태될 거야?
아, 오늘 같은 사람한테 6번 죽고 오늘 살해 협박당하고 오늘 제 라인하르트 긍지가 꺾였어요.
수아님. 수아님. 들었어요?
와, 뭐예요?
야, 22레벨이 있는데?
안 들었어요. 아니, 22레벨 뭐예요, 수아님?
와, 21에?
아이요.
미쳤다. 근데 수아님 그거 왜 재련 안 하셨어요? 갑바?
캔.
에휴.
아, 왜 아픈 상처를.
갑바 재련 안 하셨는데?
근데 대진표가 뭐 사다리 돌리나?
이게 좋은데. 아,
디스펜서 뽑기 이런 거 안 하고?
혹시 이거 여기서 죽으면은 경험치 까이는 건 어쩔 수 없나요?
머리끄댕이 올라오시고.
여기서 죽으면 그 경험치 까이는 거 깎여요.
경험치가 깎이나요?
경험치 다 막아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휴.
예.
다행이다. 나 92%인데. 아.
아, 막아놨나요? 알겠습니다.
막아놨습니다.
또 13렙 44% 될 뻔했네.
팔님 왕관 줬잖아.
코마이크 쓰고 있구나.
뭐야, 디코 들어와 있었구나.
오늘 세 번째요. 99%에서 죽은 게.
다들 게임 마이크 끄십시오.
아, 예.
게임 마이크 끄시고.
오케이.
디코 언제 올리셨대?
안녕하세요.
그러네.
님 이제 뭐 하나요?
아야야야야야야.
두파라.
여러분들 캄 다운.
이거 보상 줬나요? 궁금하네.
끝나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대진표 올려버리겠습니다, 여기에.
않을까요? 아, 그냥 이렇게 바로 올리나요? 저희 뭐 뽑기 안 하고?
바로요?
아, 저희
바로 그냥 올려버리나요?
아, 저희 뭐 해야 되나요? 사다리 타기 같은 것도 열심히?
아이,
디스펜서 뽑기라도.
아이, 좋죠.
아, 여기 막혀있음.
그것도.
상호작용 막혀있음.
아, 그래요?
까비 까비.
하고 싶은데
그냥 올리죠.
자, 확인해주세요.
어디다 올렸나요?
여기 운영자방 채팅창에 올렸어요.
운영자방.
아, 알겠습니다.
다은님이랑 나랑 싸우는데?
예.
아이고, 두팔님.
아니, 누누님.
아, 사조 아니 하필 내가 최강이랑 싸운다니.
누구랑 싸우죠, 저는?
저기서 부전승 시드가 몇 번이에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21렙 아니야?
빨리.
아니 이거 대진표
아, 가장
빨리
올린 거 맞아?
최강자분이시구나.
죄송합니다.
자, 일단 집중해주세요.
긍지가 꺾였어요.
예.
예, 저희 6명 짝수기 때문에 부전승은 없고요. 그리고 지금 포션 지급해드릴게요. 이거 예,
아, 네, 감사합니다.
토너먼트 빨간 포션.
토너먼트에서는 이것만 쓰시면 되고요.
16렙?
토너먼트 끝나고 반납하셔야 됩니다.
할만한데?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포션도 쓰면 안 되나요?
예.
괜찮지 않나? 16렙?
네, 안 됩니다.
와, 300짜리요?
와, 300. 오케이, 이것도 좀 생각을 해놔야겠다.
이거 난 만약에 지더라도 포션 개 깎고 간다.
와, 다행이다. 누누님.
나랑 자흥님이야?
조금만 올렸으면 17렙이겠다.
살려다오.
자, 1타자 먼저 가실까요? 이제 슬슬 진행해야 되니.
아이고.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바로 이제 겨루면 이제 3명이 남을 거 아니에요? 3명은 지고.
네네.
네네.
예.
3명은 자동으로 참가상 받게 되실 거고, 뭐 만약에 꼴등 대전 하고 싶으시면 4, 5, 6등전도 할 예정이고요.
혹시 그 공개 처형인가요?
오, 좋네요.
아, 공개 처형이죠.
이거 뭐 첫 번째 대전 저희 볼 필요가 있나요?
자, 첫 번째 대전 수아님 여기 레드 들어가 주시고, 두팔님 여기 들어가 주세요.
아.
어? 파리가 아니지 않나?
아니 매칭 이래 되는 거야?
아,
와, 수아님.
너무 살인적인 거 아닌가요?
수아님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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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이팅!
이거 뭐 볼 필요가 있나?
와, 왜 수아님 편 없음?
수아님 화이팅! 수아님 화이팅!
수아님 화이팅! 우리 1등한테 빌붙어야지. <laughs>
자, 5초.
수아님 우리 아이보잖아 아이보.
아이보 아이보.
5초 세고 시작하겠습니다. 5초 세고.
화이팅 화이팅!
빨리 화이팅!
자, 5, 4, 두팔님 그렇게 먼저 나오시면 안 돼요.
아, 진짜 두팔님.
저요.
와, 야비하네 야비해.
두팔님.
아니 어차피 죽는데 그럴 수도 있지.
어?
아니야, 두팔님 할 수 있어.
5초 바로 갑니다. 5, 4, 3, 2, 1 시작해주세요.
2. 와, 간다.
아, 야,
내 맘에 기다렸다.
시원이네.
야 가자.
와, 기본 무기.
수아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예예.
집에 저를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어요. 먹여 살려야 돼요. 지금 죽으면 돈이 없어요, 돈이.
아,
맞아보죠,
이게 맞아?
지금 한 대만 맞아볼까요, 한번?
와.
와, 몇 딜이 들어온 거야? 170?
와, 스펙 차이가 심하다.
아, 좀
지금 야, 두팔아, 그냥 포션이나 까고 가자.
저 포션 10개만.
여기.
야, 어차피 이거 토너먼트 끝나고 다시 뺏어가는 거 아니?
아, 죽어야겠다.
오, 오, 오,
아, 아, 100만 깎이면 안 될까요? 아,
야.
아, 수아님들.
야, 씨.
두팔님 그 있어요. 그 꼴찌전 있어요. 괜찮아요.
혹시 상 중에 가장 범부한테 주는 상은 없나요?
범부상.
두 번째 매치 누구죠?
참가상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접니다.
두 번째 매치 저랑 수하님입니다. 아, 수하래.
사준님.
사준님.
아, 아니, 저 그리모르요.
사준님이 직업 뭐였지? 그리모르요?
네.
PVP 개사기 직업이죠.
PVP 개사기긴 해 1대1로.
누누님.
저 그렇게 말씀하시면 부담스러워요.
빨간 팀 가주시고.
잠시만요.
사주님 파란 팀 들어갑시다.
아, 예, 예.
자, 다들 5초 세고 아니 5초까지 세고 3일 세고 가겠습니다.
카운트 해주세요.
3, 2, 1 시작해주세요.
아, 긴장된다. 어차피 내가 질 것 같은데.
무슨 직업이었더라?
이속 왜 저래?
야.
민첩 24시기 때문에.
아, 원거리 원거리 아니야 지금 이거?
원거리 대 원거리죠.
근데요.
근데 1타 빗나갔어. 2타 안 맞았어. 오, 잠깐만 개센데 그거를? 와, 이속 봐.
위험한데?
포션 포션.
야, 이속이 되게 빠른데?
와, 잠깐만. 뭐, 안 돼, 포션 못 쓰고 죽었어.
아, 근데 컨트롤이 조금만 더 좋았다면 이겼겠다.
피 몇 남았어요?
저 170 남았었어요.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쉽다.
색깔.
자, 3경기.
아.
3경기 자항님과 초원님.
아, 이게 엘드라인에는 2차부터 접근기가 생기기 때문에.
예?
와,
잠깐만요.
와, 개세다.
아, 뭐야.
아니, 개사기야.
물렸어. 저 TP 좀.
그냥 근접 판정 개깡패야.
근접 다운.
이거 수환님도 엘드림에 못 이겨.
자, 저희 4, 5, 6등부터 보고 갈까요?
아, 좋습니다.
저 마음이 아픕니다.
4, 5, 6등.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3,
아, 3,
2, 1.
1. 둘이 싸우시면 안 돼요? 둘이 싸우시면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일단 두팔님부터.
다 두팔님한테
와, 두팔님부터 죽이자.
일단 약자부터 죽여.
잠깐! 잠깐! 잠깐!
뭔 잠깐이요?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죽기 전에
두팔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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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싸워, 싸워, 싸워.
굳이 절 죽여야 될까요? 옆에 강한 사람 두 명 있는데.
두팔이 저 사람 죽여요, 저 사람.
어디가 어디가?
난 약자인데?
어디가?
아니, 할 수 있어.
약자가 먼저 죽어야 돼요.
포션을 먹어.
피 좀 깎아주시면 좋았는데 아쉽다.
아, 포션을 왜 안 먹는 거야?
오야 뭐야, 사거리가 말이 안 되는데?
이속이 말 안 돼, 그리고
사거리가 근데
예?
아니, 좋은데?
야, 무조건 근거리가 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근거리는 그냥 10번부인데?
아니, 근붕이들, 야 이거.
근붕이들 2차 찍기 전까지는 토너먼트 나오지 마라.
가 없어서.
3, 2, 1, 시작!
오케이, 시작.
활 사거리 진짜 길다.
제일 길다.
와, 진짜 활 사거리 저 왜 저래 저거 지금.
사실 그래서 아까 붙은 거긴 한데 이거 맞았구나.
무빙 좆되는데.
방패는 또 어디서 난 거예요, 근데? 저거?
저 슬라임 보상입니다.
아, 슬라임 보상.
킹 슬라임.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임 이거?
다가갈 수가 없는데?
근데 이거 아까 민첩 찍었으면 붙을 수 있긴 해요. 민첩.
아, 이거 그냥 하루 종일 두들겨 맞겠는데 그냥?
그러니까요.
아, 스페가 좀 있거든요.
와, 잘 맞춘다.
와, 빡세다.
와. 오, 세다, 세다, 세다.
오, 안돼, 안돼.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잠깐만, 와, 잡았어, 화이팅.
아이고.
와, 너무 잘 맞추시는데?
잡았죠.
아, 역시.
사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아니, 저런 사람한테 진 거였구나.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자, 보상 까겠습니다.
아유. 자, 일단 예, 일단 꼴등들 자 일로 오세요.
3등 보상부터 까나요, 그러면?
앞으로 나오세요.
예.
자, 다 보상 수령할 준비.
본부들.
본부들 참가 보상인가요?
아, 뭐야 이거.
아,
다 가져가신 거 맞죠, 본인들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3, 2, 1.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수아님 화이팅!
과연
근붕이가 이기는 거 우승하는 거.
근붕이 과연.
자, 올라와주세요.
근붕이
보여줄게.
오, 나쁘지 않은데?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나쁜데? 잠깐만. 아닌가?
오, 얼른 두들겨 맞아주세요.
오, 이속이 빠른데.
지금 벽까지 물리고 있어, 지금.
벽쪽으로 몰린다.
근데 이게 몰려도 드리블 하면은 또 탈출 가능하기 때문에.
불리한데, 너무.
아, 근데 이거는 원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
한 대만 맞아서.
아이고 아이고, 오셔야지 오셔야지.
아이고야.
아이고.
자, 1등은
1등 뭐죠?
솔직하게 open up?
와, 뭐야?
와,
와, 이거 부왕이 뭘까요?
왜?
이거 부왕 유니콘을 준다고?
부왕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부왕이 원래
부왕은-
네.
심리 처음 들어오면은 낮은 등급으로 시작하거든요. 맨 처음 등급으로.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거를 그 한 단계 up 시킨 상태로 시작할 수 있어요. 왕이랑 동급으로 시작하는 거죠.
아,
원래는 특수 아이템 필요한데 부왕은 아마 그냥 전직이 될 거예요.
아.
큐브랩 지금.
와,
오.
스텔라스톤 절약할 수 있죠.
와, 개 좋은데?
아니, 시민이 너무 좋은데, 아, 이거 했어야 됐네.
너무 좋죠.
아, 너무 아쉽다.
지금 다들 이제 그러면 직업 한 분씩 얘기하고 마무리할까요?
아, 예.
저는 일단 실바레스입니다. 정령 대정령사가 되고 싶은 그런 마법사가 되고 싶습니다.
오.
다음 또 전직하신 분.
전 범부 근거리 엘드라이네입니다.
아, 근데 엘드라인은 3차 4차가 진짜임. 우클릭 아니 2차부터 진짜임. 우클릭 데미지가.
안녕하세요. 1등만을 바라보고 뽑은 칼베른입니다.
아, 1등이에요. 전용 무기. 미쳤다.
자, 저도 소개하겠습니다. 아직도 직업이 없어요.
와, 저거.
어떤 직업 노리고 계세요? 도팔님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야, 이거 엑스칼리버
저는 아이리온 그런 거 노리고 있습니다.
아에리온.
아, 아에리온.
후아님은 와, 여기서 근데 사냥 실바레스 다음으로 고트 같은데?
사기거든요.
예, 저는 나 혼자만 레벨업 찍고 있는 네크라시온입니다.
와, 2등, 2등.
공격력 20이네.
네, 아, 저는 그리모르라는 이제 어둠의 스태프를 얻었습니다.
이것도 사냥 좋아 보여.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모르도 사냥 괜찮아 보이긴
아, 저는 운영자님 추천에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거 덕분에 꼴찌에서 이겼어요.
다들 이제 최종 무기 어디로 갈지 보이긴 하네요. 살짝.
네.
아, 다들 오늘 본회차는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재밌었어요, 진짜.
고생.
이거 유지된 채로 1회차로 가는 거죠?
아이, 재밌었습니다.
네네, 1회차 이대로 갑니다.
아,
시민 들어오면서 이제 이대로 1회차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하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